아, 음. 예술은 영혼이 현실을 이해하는 방식이다라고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습니다. 아, 예술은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감정을 나누는 깊은 통찰의 과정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.
무언가 배울 때 스스로 발견하는 것에 스스로 감동하기도 합니다. 함께하는 시간과 그 과정에서 어, 이것이 예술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에, 생각이 들게 하기도 합니다. 그것이 누구나 하는 것이라면은, 어, 나에게만 특별한 것일 것입니다. 이것이 예술이라면은 나에게도 특별하지만은 많은 사람들에게도 특별해 보이는 감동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그림 파는 남자 김상균입니다. 오늘은 삼월 십팔일 화요일입니다. Beeum Gallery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art fair, 아트 이펙트 아트페어가 전시 중입니다. 이 전시는 삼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. 전 작품 이십만 원 이하 작품으로 전시하고 있습니다. collecting한 작품도 참여하고 있습니다. 아, 전시 장소가